이번에 포장 강좌는 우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람들은 여리여리한 거 꽃에만 포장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우주에 포장하는 법도 가르쳐드리면서 이렇게 포장하시라고 그냥 참고만 하시라는 용으로 제가 한번 들고 왔습니다. 먼저 wrapping지는 딱 보시기에도 우주스러운 느낌이 나죠? 이런 우주의 wrapping지고요. 붕어빵 봉투로 접어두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도일리 페이퍼는 이렇게 파스텔로 먼저 채색을 해놨습니다. 이거는 딱히 설명해 드릴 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따로 채색했는데 동그란 부분만 빼고 여기에 색이 일정하지 않도록 검은색으로 파스텔로 채색을 했어요. 너무 흰색을 하면 상반된 느낌이라서 좀 비슷한 분위기를 내보려고 검은색으로 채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우주에 걸맞는 여러가지 인스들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큐빅도 파란색으로 제가 큰 거 작은 거 준비를 했어요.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바로 될 것 같습니다. 인스 붙이기 전에는 먼저 구상을 해놓고 붙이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. 먼저 풀테이프로 도일리를 붙여줄게요. 꼼꼼하게 붙여주세요. 붙이신 다음에는 자기가 구상했던 생각대로 인스를 바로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인스들은 거의 다 파란색 위주로 했고 얘는 외계인이라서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서 얘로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. 거의 검은색 계열이나 파란색 계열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. 먼저 좀 큰 거부터 붙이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. 작은 것부터 붙이면 큰 거 붙일 때 애매하기 때문에 큰 거부터 붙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얘는 중간에 갈 아이예요. 이렇게 중간에 붙여줍니다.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붙여주세요. 우주다 보니까 이런 우주 그림 있는 스티커도 하나씩 넣는 거를 추천해드려요. 요 레터링도 우주 느낌이 나는 아이로 준비를 해봤어요. 요런 유니콘도 우주랑 안 맞지만 느낌이 비슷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마지막 요 레터링까지 붙여주시면 인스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. 그 다음에 큐빅을 제가 이렇게 큰 걸 준비한 이유가 인스들이 다 모여있지 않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빈 공간이 많이 남을 것 같아서 일부러 큰 거를 준비를 했어요. 큰 거 위에다 하나 붙여주시고 작은 거는 옆에다가 붙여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되게 짧지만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포장을 해봤어요. 저는 이렇게 심플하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은 더 좋은 그런 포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우주포장 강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